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보통 진동수하고 반비례하는 관계는 뭡니까? 진동수하고 반비례하는 관계. 파장입니다. 자, 얘들아, 내가 이거 살짝 이거 하나만 설명해 볼게. 너희가 삼 단원 광학을 공부하면 있다가 광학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공식 하나가 뭐냐면 빛의 속도는 빛의 속도는 뭐분의 뭔데? 야, 얘들아, 무조건 이렇게 생각해라. 물리가 아주 재밌어지는 순간은 어떤 거냐면 역학이 전자기학과 만나고 광학이 역학과 만나면서 광학이 전자기학하고 다시 연결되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속도라고 하는 걸 우리가 역학에서 배웠을 때는 시간분의 거리제, 시간분의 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을 파동이라는 개념에서 봤을 때 어떤 파동이 한 번 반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뭔데? 중학교 개념입니다. 중일 개념입니다. 뭡니까? 하, 자, 봐봐. 한 번 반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뭔데? 주기잖아. 주기 T고 한 번 반복되는데 걸리는 거리가 뭔데?
파장거리.
파의 장입니다. 파장입니다. 근데 한 번 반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주기면 일 초 동안 진동한 횟수가 진동수야. 다시, 우리가 어떤 파장이 일 초 동안 네 번 진동해. 그러면 진동수는 뭔데? frequency는 사제. 근데 일 초 동안, 그러니까 봐봐. 일 초 동안 진동한 횟수제. 그럼 일 회 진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주기야. 그럼 그거는 얼만데? 사분의 일 초죠. 그러면 항상 지, 진동수하고 주기는 무슨 관계인데? 반대 관계입니다. 그러면 이거의 식을 t분의 일 곱하기 람다를 내가 t분의 일을 f 람다라고 표현해도 됩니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 나오는 빛, 이 전자가 방출하는 빛을 일종의 전자기파로 봅니다. 그러면 전자기파는 전자기파의 속력이 C거든요. 그러면 C는 뭐가 되는 건데? F 람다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에 있는 F 대신에 내가 뭐를 적으면 되는 건데? 람다분의 C를 적으면 될 겁니다. 그래서 하 람다분의 C라는 공식도 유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얘가 상수제, 얘도 뭔데? 상수제. 그러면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하고 에너지는 파장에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삼 번에서 일 번으로 갈 때 또는 이 번에서 일 번으로 갈 때의 파장비를 비교해라고 하면 에너지비를 구한 다음에 역수를 취하면 되고, 삼 번에서 일 번으로 갈 때, 이 번에서 일 번으로 갈 때 진동수비를 구해라고 하면 에너지비를 구하면 됩니다. 되겠죠? 그러니까 에너지, 파장, 진동수를 좀 가지고 놀아야 될 겁니다. 이 파트는, 그러니까 얘들아, 물리가 좋아하는 보어의 문제와 화학에서 좋아하는 보어의 문제 느낌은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는 이런 식을 유도해가지고 푸는 걸 조금 좋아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자, 조금만 설명을 좀 이어나가 보자면, 자, 이거다. 자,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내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무한번째 껍질에 있었을 때 에너지를 영으로 볼게. 자, 무한번째 껍질에 있었을 때의 에너지를 영으로 볼게요. 그러면 지금 일 번 껍질의 에너지가 얼만데? 자, 지금 일 번 껍질에 전자가 있어. 에너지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K.
오케이. 일 번 껍질은 마이너스 K입니다. 이 번 껍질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사
오케이. 마이너스 사분의 K라는 말은 얘를 네 등분한 것 중에서 마이너스 K로부터 멀어진 쪽입니다. 얘가 이 번 껍질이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 사분의 K야. 그럼 삼 번 껍질은 마이너스 구분의 K제. 삼 번 껍질은 마이너스 구분의 K입니다. 자, 사 번 껍질은 마이너스 십육분의 K거든. 자, 오 번 껍질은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K입니다. 뭐 육 번 껍질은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K가 되겠지. 자, 그때 우리가 지금 본질을 한번 생각해 봐봐. 보어 이론의 본질은 어떤 에너지를, 아니, 죄송합니다. 어떤 전자를, 수소 원자가 가지고 있는 전자를 무한대 껍질인 곳으로 전자를 이동시킨 다음에 걔를 지금 바닥 상태로 내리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일 번 껍질까지, 육 번에서 일 번 껍질까지, 오 번에서 일 번 껍질까지, 사 번에서 일 번 껍질까지, 삼 번에서 일 번 껍질까지, 뭐 이 번에서 일 번 껍질까지 방출하는 에너지의 파장을 전부 다 조사합니다. 전부 다 조사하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일 번까지 오는 파장 영역을 조사해보면 얘가 전부 다 자외선 영역의 에너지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외선 영역의 에너지를 밝힌 과학자가 좀 그러니까 주되게 밝힌 과학자가 라이먼입니다. 그래서 라이먼 계열의 에너지를 내게 될 거고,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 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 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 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 번까지 에너지를 방출하면 그 파장 영역의 에너지 세기를 조사해보면 가시광선 영역이고, 그 가시광선 영역은 가발, 발머 계열입니다. 그리고 조금 이거를 빡세게 공부하면 처음에 발머 계열의 연구를 해가지고 가시광선만 연구를 한 과학자가 리드베, 리드버그입니다. 그래서 아마 좀 과학 공부를 좀 많이 한 애들은 아마 리드버그 상수 이런 것도 아마 배울 겁니다. 그리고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삼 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삼 번까지 오게 되면 이거는 적외선 영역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적외선 영역을 밝힌 과학자가 파셴입니다. 그래서 파셴 영역도 나오게 되고, 자, 조금만 더 설명해 볼게. 요 중에서 얘들아 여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즉 가시광선 영역, 발머 계열이 제일 중요한데, 얘들아 가시광선이라는 말 자체가 visible ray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선으로 나올 거야. 그러니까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로 나올 거거든. 자, 예를 들어서 봐봐. 내가 이거는 얘들아 나중에 전자기파 할 때 나올 건데 기본이다.
빨주노초 파남보. 빨간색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데?
레드.
적색이제. 보라색은 뭐라고 하는데?
자.
자색이제. 맞지? 그러면 빨간색은 적색이고 보라색은 자색입니다.
응?
웃을 게 없는데 이상하네. 뭐 때문에 웃지? 예.
오?
빨간색의 바깥쪽에 있는 선에 뭐라고 하는데? 적.
자.
외 외선.
적, 적자가 또라이인가?
외선, 외선.
적외선이지.
적자 뭐야?
보라색의 바깥쪽은 뭔데?
자외.
어, 자외선입니다. 그리고 봐봐 얘들아, 적외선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가시광선이고 그 다음에 그 뒤는 뭔데?
적외선. 아, 자, 자외선.
또라이인가? 자외선이지. 그러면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중에서 에너지가 누가 제일 셉니까?
자.
적.
적외선.
어, 얘들아 너무 무식하다. 얘들아 너 길
아, 적, 적.
아, 자외, 자외선, 자외선.
가다가 아 햇빛 뜨거워, 아 올리브영 가서 자외선 차단제 바르나 적외선 차단제 바르나?
자외선.
자.
자외선 차단.
자외선 차단제, 자외선이 에너지가 셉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어떻다? 크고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작아. 에너지가 작으면 뭐가 작은데?
진동.
진동수가 작아. 에너지가 작으면, 아, 에너지가 크면 진동수가 커. 진동수하고 파장은 반대야. 이해하겠습니까?
네, 근데 에너지 차이는 저 자외선이 제일 큰, 큰, 저게
그러면
뭐, 네.
자외선이 제일 큰 거 아니에요?
뭐라고? 뭐? 또 무슨 날카로운 질문을 해보시려고?
쌤 표정, 쌤 표정 봐라, 쌤 표정.
뭐, 뭐, 뭐? 동아, 뭐? 뭐? 말해봐, 뭐, what? 뭐?
시작하 시작합시다.
아니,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뭐, 뭐, 뭐. 아, 빨리 말해라. 짜증나게 뭐, 뭐, 뭐.
아니, 제가 제가 그 잘못 알고 있었어요.
음. 그래, 잘못 알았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가시광선 영역이 중요한 이유가 눈에 보입니다. 눈에 보이거든요. 자, 근데 얘들아, 우리가 보통 전자껍질이 몇 번까지 있는데? 조금 있어. 전자껍질이 몇 번까지 있는데?
무한.
무한대까지인데 보통은 우리가 칠 주기까지잖아, 전자껍질이. 주기율표상에서 주기가 칠 주기까지 있다, 얘가. 아나.
네.
가로줄은 칠 주기까지잖아. 그럼 칠 번에서 이 번, 육 번에서 이 번, 오에서 이 번, 사에서 이 번, 삼에서 이가 가시광선 영역인데 다섯 개 중에서 제일 에너지가 센 게 누군데?
칠.
칠입니다. 근데 칠에서 이로 에너지가 이렇게 약간 방출할 때, emit할 때는 이 에너지의 세기를 조사하면 파장 영역이 한 이백삼십 얼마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에너지를 내면 있다, 얘가 삼백팔십에서 칠백팔십 정도가 가시광선 영역이거든. 다시 얘들아, 어느 정도 수치는 기억해라. 삼백팔십 나노미터에서 칠백팔십 나노미터의 범주에 있어야지 가시광선 영역이다. 근데 얘는 이백삼십 얼마 나노미터거든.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떻게 될까?
자외.
자외선 영역에 들어가죠. 그전에 시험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가시광선 영역에서는 무조건 네 개가 시험 문제에 나올 겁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내가 전부 다 외워라고 했거든. 사일공, 사팔육, 오칠육, 육팔육인가 네 개를 다 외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들 다 외워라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은 외울 필요 없습니다. 이 네 개의 영역의 파장이 가시광선 영역이다라는 거 정도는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말해볼게. 잘 봐봐. 가시광선 영역의 스펙트럼을 네 개 찍을 거야, 얘들아. 찍을 때 여기서 얘가, 얘가, 얘가 이렇다고 치자. 그럼 어디가 육에서 이고 어디가 오에서, 봐봐. 얘가 육 번, 오 번, 사 번, 삼 번 이게 아니다, 얘들아. 어디에서 어디로 shift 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가 선으로 찍히는 거다. 그래서 얘들아, 보어 이론은 중요합니다. 얘들아, 보어 이론은 얘들아, 난 이렇게 생각한다. 보어는 과학 상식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내가 대학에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보어 이론은 그냥 약간 F는 엠에이 같은 느낌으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그냥 뭐 그냥 상식? 그냥 뭐 초등학교 딱 아들한테 가르쳐줄 수 있는 정도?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어디에서 어디로 갈 때 방출하는 에너지야. 그게 뭔데? 얘가 육에서 일까? 얘가 육에서 일까?
오른쪽.
오른쪽이 육에서 이야? 맞다. 음. 우린 틀렸다. 그래서 봐봐. 육에서 이, 오에서 이, 사에서 이, 삼에서 이가 있으면 등신 새끼야. 육에서 이하고 오에서 이의 에너지 차이가 크겠나?
네?
육에서 이하고 오에서 이의 에너지 차이가 크겠나?
아니요.
사에서 이는 더 크겠지? 그럼 거의 붙어 있으니까 여기가 육에서 이고 여기가 오에서 이고 여기가 사에서 이고 여기가 삼에서 이입니다.
아니, 내가
이해하겠습니까? 이거 엄청 중요한 겁니다. 육에서 이와 오에서 이는 에너지 차이가 거의 없다고 얘들아. 알겠나? 이거 중간고사 때 다 했던 건데. 육에서 이, 오에서 이, 사에서 이, 삼에서 이 선을 잘 기억해 놓으십시오. 그러면 여기 하나 물어보자. 내가 그냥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 어떤 거 하나가 사백십이고 어떤 거 하나가 양 끝에 있는 값이 육팔육이라고 칠게. 나노미터라고 칠게. 나노미터는 길이 단위다. 여기가 사백십이야, 여기가 육팔육이야.
육팔육?
병신년인가? 육에서 이는 에너지가 제일 크잖아. 에너지가 크면 파장이 제일 작아야지.
크죠? 와, 한 개 물었다, 한 개 물었어.
모르게 할걸. 자, 이거 봐봐. 육에서 이는 에너지가 크니까 사백십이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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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원생이 뭔 아, 레전드다.
여기는 뭔데? 육팔육이잖아. 무슨, 아니, 학원쌤이니까 이런, 민준아 내가 맞지?
오?
학원쌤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 성적 잘 나온 애하고 못 나온 애가 균형을 맞춰가지고 살짝 네가 이기는 그림이 좋지 않을까?
와. 아니, 그냥 전부 다 잘하는 그림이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럼 얘들은 뭐해? 들러리 서는 거지. 니는 팔십 점이고 얘는 지금 오십 몇 점인데 삼십 점에 뒤집으려면
이십, 이십이 점.
이십이 점 차이 나나? 아, 그냥 동환이 밀자. <laughs> 안 되겠다. 맞지? 이십이 점, 백 점 받을 자신 있지?
한번 하자. 자, 여기가 사백십, 은희 사랑하는 거야, 이제.
아, 이제 어, 운다.
되겠죠? 자, 여기는 육팔육영입니다.
어, 어, 운다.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어,
얘들아, 잠깐만. 어, 듣기 싫고 우는 것도 나가서 울어라. 자, 여기 보면, 얘들아, 보어 이론까지는 열었습니다. 되겠죠? 이거 조금만 쉬고 이제 끊고 두 개째 그 뒤에 또 설명해 볼게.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저, 저 이제 줄여야 되는데요.